아, 여러분, 원래 제가 방송 주기가 <clears throat> 원래 방송 주기가 이제 토요일이잖아요. 근데 지금 동영상을 올린 이유가 제가 방금 한 유튜브에서 뭐 보고 왔냐, 막 악플 달린 막 그런 동영상을 한 세네 개 보고 왔어요. 아, 지금 상당히 기분이 안 좋아요. 진짜 같은 그 사람들도 이제 댓글에 달려면 로그인을 해야 되니까 어쨌든 유튜버잖아요. 같은 유튜버들끼리 그렇게 욕을 하면 저는 제 건 아니지만 그래도 전 상당히 기분이 나쁘더라고요. 그분은 진짜 나름 한다고 한 건데 그렇게 욕을 해보시면 아, 네, 정말 기분이 나쁠 것 같습니다. 여러분, 이 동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최소 약, 욕은 자제해주세요. 진짜, 진짜 기분 나쁩니다. 감사합니다. 그러면 자, 여기서 그럼 감사합니다.